안녕하십니까. 산업안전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산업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중에서 2020년 1, 2회 기출문제 1번 문제부터 풀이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안전관리론 문제입니다. 1번 문제부터 별표 3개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 중에서 경고 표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우선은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는 정확하게 암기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레이저 광선 경고, 급성 독성 물질 경고, 매달린 물체 경고 맞죠? 차량 통행 경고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필기에 굉장히 자주 출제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부분에 몇 사람의 전문가만 봐도 답은 나온다, 그죠? 몇 사람의 전문가가 과제에 대한 견해를 발표하고요. 참가자로 하여금 질문을 하게 해서 토의하는 방식, 전문가가 먼저 나오는 건 심포지엄이다 라고 했습니다. 3번 넘어가겠습니다. 작업을 하고 있을 때 긴급 이상 상태 또는 돌발 사태가 되면 순간적으로 사람은 긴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판단 능력의 둔화나 정지 상태가 되는 것은 했습니다. 자, 이렇게 긴급 상태에서는 인간은 의식이 너무 집중됩니다. 그죠? 그래서 또한 실수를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의 의식의 과잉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문제 별표 3개짜리입니다. A 사업장의 2019년 도수율이 10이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연천인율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연천인율의 공식은 두 가지인데요. 실기 넘어가면 굉장히 질문이 많은 게 어떨 때 어떤 식을 사용합니까? 라고 질문하십니다. 자, 도수율이 주어지고 연천인율을 구하시오 했을 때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이용하여 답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도수율이 아니라 연평균 근로자 수와 연간 재해자 수가 주어졌을 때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으로 요식을 이용해서 풀이하면 되겠죠. 현재 문제에서는 도수율을 줬기 때문에요. 연천인율은 도수율 곱하기 2.4이다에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10 곱하기 2.4는 24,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역시나 실기까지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중에서 사용자위원이다, 그죠? 사업주 측이 되겠습니다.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이라고 했습니다. 안전관리자, 산업보건의 해당 사업장 부서의 장은 사용자위원회에 해당되죠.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은 근로자위원회에 해당된다, 그죠? 그래서 해설에 있는 내용 다시 한번 꼭 확인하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6번도 반드시 암기해야 될 별표 3개짜리 내용이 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관리자의 업무는 이라고 했습니다. 직업성 질환 발생의 원인 조사나 대책 수립은 보건 쪽이죠. 보건관리자 쪽이 되겠습니다. 자, 해당 사업장의 안전교육 계획을 직접 수립하고요. 실시에 대해서 보좌 조언 지도, 바로 안전관리자 역할이 되겠습니다. 근로자 건강장애 원인 조사와 재발 방지를 위한 의학적인 조치, 이렇게 의학적 조치를 하는 건 산업보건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작업에서 발생한 산업재해에 관해서 사고 났습니다라고 보고하고 이에 대한 응급조치, 현장에 상주해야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관리 감독자 역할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답은 2번이고요. 해설 내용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